이제 준결승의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 B그룹에서 어, 본선 일 위로 선착해 있는 박상필 선수와 그리고 어, 준준결승에서 임승원 선수를 누르고 올라온 김영준 선수가 B그룹에서의 최강자를 이제 가리겠고, 그 승자가 방금 전에 안준상을 누르고 올라간 강성유 선수와 만나겠습니다. 이제 박상필 선수가 연습 투구를 하고 있는데 앞서 벌어진 경기 안준상이 구십구 퍼센트 결승 진출이 거의 확정이 됐지만 마지막에 실수가 나오면서 강성유가 올라갔어요.
지금 저도 말문이 막힐 정도로 아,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아주 의외의 결과가 나왔고요.
예.
어, 박상필 선수는 뭐 프로 십사 기, 프로 경력 십 년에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선수죠.
네.
시즌 삼 승, 그리고 KPBA 통산 육 승, 그리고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베테랑 선수.
그렇습니다.
어, 상대 선수는 김영준 선수, 올해 프로에 입문한 일 년차 새내기 선수. 아, 신구 대결, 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 지금 레인 컨디션으로 봐서는 객관적인 뭐 전력으로는 박상필 선수가 누가 보더라도 우위에 있습니다만은 지금 레인 컨디션으로는 섣불리 예단할 수 없다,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 없는 레인 컨디션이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예, 바로 보시는 박상필 선수. 뭐 저희가 가끔 말씀드리는데 이제 영 점 일 톤에서 나오는 어떤 어, 파워가 있고 이천십팔 나주 투어에서는 일 위로 직행을 했지만 밑에서 치고 올라온 신인인 김세현 선수에게 지면서 나주 투어 이 위를 차지했었거든요.
그것도 칠 프레임 정도까지 추격의 발판을 만들어서 그때 스트라이크 한 방이면 역전 내지는 동점을 할 수 있는 그 분위기에서 구 번 핀이 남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발목을 잡혔는데 끝나고 나서 물어봤어요. 아쉽지 않냐고. 그랬더니 자기는 뭐 최선을 다했고 구 번 핀이 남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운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깨끗이 잃어버렸습니다 하고서 쿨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자, B그룹에 속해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이제 두 선수가 남아 있고 전체로 봤을 때는 준결승 두 번째 경기입니다. 어, B그룹의 본선 일 위였던 박상필 선수, 구력 이십일 년 프로 십 년 차 통산 육 회 우승입니다. 이어서 구력은 박상필과 똑같은 이십일 년인데 프로는 완전 새내기 프로 일 년차 김영준 선수가 박상필에게 도전장을 내밉니다.
표정은 뭐 박상필 선수하고 뭐, 뭐 크게 틀리지 않, 않을 정도의 담담한 <laughs> 표정을 짓고 있는 <laughs> 김영준 선수예요.
네, 그렇죠. 박상필과 김영준의 대결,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자, 박상필 화이팅 소리가 들리는데 어, 팬들의 발성의 통도 참 크신 것 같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박상필 백칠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일 톤, 백이 킬로그램, 구력 이십일 년, 프로 십 년. 준결승전 첫 번째 프레임 박상필! 우당탕 소리가 나는군요.
참 박상필 선수 스윙하는 걸 보면 헤드 마찰부터 시작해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볼이 내보내지고요.
네.
그리고 일삼 포켓 정확하게 큰 앵글 없이 아, 진입하는 걸 보면 참 박상필 선수 어, 많이 발전했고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어, 주변 사람들도 인정을 하고 어, 저도 새삼 느끼는데, 그 원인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언제부턴가는 뭐 자신감의 상승이 그 성적으로 나오지 않느냐, 자기는 자신감의 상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박상필이 자신감이면 김영준은 담력인데요.
그렇죠.
떨지 않는다는 김영준의 준결승의 첫 번째 프레임. 세 개 핀이 남습니다.
릴리스 모든 거 다 좋았습니다만은 에, 조금 볼이 몰렸는데 뭐 스윙은 자기 스윙을 끌고 가는 에, 지금 입장이에요.
네.
근데 레인이 변했다는 것을 본인은 느꼈을 테고요. 그것을 조절하느냐 조절하지 못하느냐 하는 것은 구력의 싸움이기도 한데 에, 제가 보기에는 에, 경력이 그래도 있는 선수기 때문에 뭐 조절을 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변화된 레인에 대한 조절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 것을 빨리 파악하는 것도 실력인데 파악이 된 걸로 봐야 되겠군요.
네,
스페어 처리하는 김영준.
의외로 담담하게, 그렇다는 얘기는 자기 스윙을 가져간다는 얘기거든요.
네. 사실 단체 스포츠가 아닌 이상 본인이 본인 거 다 해놓고 상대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단점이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레인 파악이 늦어서 후반전에 승부를 보는 스타일입니다. 몸도 늦게 풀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그러면 장점이 뭐냐라니까 어떤 경기든 떨지 않고 재경기하는 게 에, 장점입니다.
네.
저는 떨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얘기할 정도로 담력이 센 선수예요.
예. 담력 갖고 가는데, 아, 네. 십 번 핀.
자기 라인은 뭐 조금은 뭐 부족합니다만은 일단은 가지고 가고 있다. 아, 파악은 하고 있다. 아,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근데 요 정도 가지고는 박상필 선수한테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몰아치기가 아, 선행이 돼야 되거든요. 박상필 선수를 상대를 하려면.
그렇죠. 이 프레임 스페어 처리. 십 번 핀을 가볍게 요리하는 김영준.
음, 십 번 핀 처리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십 번 핀인데 아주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십 번 핀 처리를 하고 오는 김영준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바이네르 대회 육십오 위고요. 나주 대회 팔십오 위예요. 그리고 청주 대회에 와서 십일 위를 했던 선수.
네.
정말 뭐 저조했던 성적이었었는데 요번에 팔 군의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네. 박상필은 통산 육 회 우승. 박상필 하지만 한 개의 핀 남습니다.
조금 두꺼웠습니다만은 사 번 핀이 남았는데 아, 괜찮아요. 스윙이 뭐고 자기 스윙을 완전히 가져가고 있고요. 아, 정말로 자신감이 붙었네요.
네. 이천십팔 나주 투어에서는 김세현에게, 신예 김세현에게 패하면서 어, 마지막에 좀 안타까워했던 박상필 선수. 스페어 처리는 안정적입니다.
음, 부드러워요.
네.
어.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라인 볼링을 구사하는 선수고요. 아, 볼이 후킹되는 지점, 그러니까 볼이 휘어지는 지점을 보고서 볼을 내보내는데 에, 스피드를 쉽게 만들 수 있고요. 파인즈 부분의 변화를 빨리 느낄 수 있어서 빠른 대처가 가능하다 하는 얘기를 박상필 선수가 직접 얘기할 정도로 그 장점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연구를 많이 했더라고요.
네. 일 프레임 스트라이크, 이 프레임은 스페어 처리, 삼 프레임 임하는 박상필. 강하게 투구 박상필! 강한 만큼 스트라이크.
지금 박상필 선수 투구 모습으로 봐서는 김영준 선수가 카바카바 가면서 안정적으로 가서는 승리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 거고요.
네.
어, 일단은 뭐 승부수를 한번 띄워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네. 박상필이 볼링공을 잡으면 약간 핸드볼공 잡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laughs>
<laughs>
당당한 체구 박상필. 자, 김영준은 그냥 기본으로만 가서는 초반 박상필의 어떤 컨디션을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습니다. 승부수를 좀 어, 띄워야 돼요.
네. 자, 승부수가 나와야 되는데 아, 한 핀 남는군요.
음, 일관성 면에서 지금 일정한 샷을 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어, 김영준 선수인데요.
네.
아, 박상필 선수한테 물어봤어요. 일 위로 올라와서 식스샷으로 변화된 레인 파악이 쉬우냐, 아니면 준결승전부터 치고 올라가서 결승전에서 경기하는 것이 쉬우냐 물어봤더니, 아, 치고 올라가서 하는 것이 무조건 쉽죠. 그런데 이긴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래도 일 등으로 올라가는 게 낫습니다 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정도로 식스샷 가지고 또 포샷 가지고 레인 파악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김영준은 뭐 준준결승전부터 이제 올라왔으니까 어떤 파악이나 이런 부분들은 박상필보다 유리하지만 역시 박상필이 B그룹 본선 일 위로 준결승 직행한 선수입니다.
박상필 선수가 참 그 영리한 것이요. 십오 번 레인에서는 지금 열세 대에서 열네 보드를 사용하고요. 십육 번 레인에서는, 아, 십오 번 레인에서는 열여덟 보드를 사용해요.
네.
그러니까 레인 파악이 박상필 선수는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군요.
네 번에 걸쳐서 아, 어떻게 레인이 움직이고 변화가 어떻다는 것을 분명히 지금 파악을 한 상태예요.
네. 자, 김영준이 아, 십 번 핀이 또 남습니다.
김영준 선수도 지금 십사 번 레인과 십오 번 레인의 지금 타겟을 바꿨네요.
네.
김영준 선수는 십오 번 레인은 열 보드를 사용하고요. 십육 번, 시, 저 십오 번 레인, 십사 번 레인에서는 열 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십오 번 레인에서는 지금 열여섯 보드를 사용하는 정도로, 아, 두 선수 모두 지금 레인 파악은 끝났는데 어떤 선수가 일관성 있게 스윙을 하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십 번 핀 스페어 처리. 김영준은 일 프레임부터 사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는 아직 없고 오픈 프레임 없이 스페어 처리를 다 해주고 있습니다. 박상필은 일, 삼 프레임 스트라이크, 이 프레임 스페어 처리.
지금 십오 번에서 투구를 하고 있는 박상필 선수, 지금 열여섯 보드를 지금 공략하겠죠.
네. 더블 시도, 더블! 박상필.
이런 미세한 정도의 차이도 감지해 내가면서 볼 매치라든가 라인 파악을 한다는 자체가 정말 우리 프로 선수들이 참 대단하, 그리고 많이 발전하고 성장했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는데요.
그렇죠.
아, 그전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발빠르게 대처 정도는 좀 어려웠었거든요.
네.
그런데 한 보드 두 보드도 어, 나름 대처를 달리하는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서 기량이 대단히 향상됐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그렇습니다. 박상필 선수의 터키 시도. 터키 시도, 박상필 터키!
본선과 준결승 경기에서 주변 갤러리들이나 동료 선수들이 아, 세 명이 B그룹에서 올라오는 세 명 선수 중에서 박상필 선수 자리 한 자리는 그냥 남겨놓고 두 자리를 가지고 싸워라 얘기할 정도로 어, 박상필 선수는 을에 올라갈 정도로 주변에서 인정을 할 정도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선수예요.
네. 예, A그룹도 약 백삼십여 명, B그룹도 한 백삼십여 명이 싸웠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뭐 역시 뭐 예상에 정확하게 들어맞게 아, 일 등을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일 위로 올라갔어요.
네. 자, 김영준의 준결승 첫 번째 스트라이크가 아직은 안 나옵니다.
라인 파악은 나름대로 끝났습니다만은 지금 일관성 있는 그 스윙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네.
어, 정확도 면에서 아직은 박상필 선수한테는 조금 부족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 이십삼 기 프로 일 년 경력의 새내기 선수가 베테랑 박상필 선수와 어깨를 견주어서 같이 어, 대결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정말 박수 보내고 싶고, 어, 인정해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김영준 선수예요.
예. 프로 일 년차 김영준, 어떤 큰 실수는 없이 오고 있는 김영준입니다.
그렇습니다. 안정된 경기 운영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박상필 선수가 잘 친다. 아, 김영준 선수는 안정된 경기 운영을 하고 있다. 아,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지금 들어가지 않는다 하는 표정을 지금 고개를 흔들면서 표시를 했는데요.
네.
아, 오늘의 경험이 김영준 선수한테는 다음에 큰 학습 효과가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평생 티비 파이널에 올라오지 못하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이 티비 파이널에 올라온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거거든요.
네. 육 프레임에서 세 개 핀이 남기는 첫 번째 투구.
지금 김영준 선수는 아웃사이드로 한두 보도 정도만 미스를 해도 헤드핀 쪽으로 앵글을 만들지를 못하고요.
네.
그것을 극복하려고 인사이드 쪽으로 한두 보도 정도만 또 안으로 놓으면 노즈 히트 내지는 브로큰 쪽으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그 중간을 지금 찾지 못하는 김영준 선수인데, 이럴 때는 라인을 거기에서 조금씩 옮기는 것보다는 완전히 지금 아웃사이드로 아니면 인사이드로 옮기는 게 좋은데, 지금 경험적으로 그 정도로 과감하게 옮길 수 있는 담력은 아직, 예, 그런 경험은 아직 없는 김영준 선수예요.
네. 그러니까 개인의 담력은 있는데 요거 참 옮기는 게 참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쉽지 않죠. 될 것 같것 될 것 같은데도 지금 안 되는 게 김영준 선수예요.
네.
근데 기-, 베테랑 선수들이 경험이 많은 선수는 여기에서 깔딱깔딱 움직이지 않는다 싶으면 과감하게 그냥 내려가 버리거든요.
네. 그런 과감함을 바탕하고 있는 박상필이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박상필 선수가 아 워낙 덩치가 커서 이게 몇 번 핀이 남았는지 몸에 가릴 때가 있거든요.
오, 그렇죠. 지금 몸에 가려서 어, 십 번 핀만 남은 줄 알았는데 칠 번 핀도 남아서 지금 칠 텐, 어, 스플릿이 났어요.
<laughs> 예. 네. 파워볼러 영 점 일 톤의 박상필. 그의 어깨 때문에 저희가 핀 한 개를 못 봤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이것이 변수가 될 수도 있는데요.
스플릿 십 번 핀만 처리하고 칠 번 핀이 남아, 남으면서 오픈 프레임이 되고 마는 칠 프레임의 박상필입니다.
자, 이러면 이게 또 변수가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서른 핀 정도로 줄어들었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칠 프레임까지 열세 핀 정도로 완전히 줄어들었어요. 한 프레임에 핀 싸움 세 핀 정도밖에 차이가 지금 나지 않는 상황인데요.
네. 그렇죠. 십 번 핀이 넘어가지 않고 또 자, 두 개의 핀이 남으면서 사이가 벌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상필 선수가 지금 지금까지 고수했던 라인의 변화가 분명히 왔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대처를 못하고 혹시 하면서 다시 한번 투구를 했는데 지금도 또 불행히 스플릿이 났어요.
예.
이러면 자력으로 그냥 역전이 되는 상황인데요.
예. 자, 박상필, 오! 핀 두 개가 남게 되는군요.
아, 핀, 아, 핀 미스도 작지 않죠.
네. 자, 본인도 점수를 흘끔 바라봅니다. 현재 박상필이 백삼십사 점, 칠 프레임까지 백삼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핀 미스가 없으면 한 핀, 두 핀 싸움으로 지금 좁혀들었어요.
네.
아, up down 현상이 지금 두 프레임에 걸쳐서 지금 급격하게 일어났는데 박상필 선수는 지금 앉지도 못하면서 지금 레인 파악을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좋아라는 이야기와 함께 아, 한 핀 남는군요.
자, 이렇게 되면 두 핀 싸움으로 지금 좁혀졌는데요.
네.
아, 심각한 후반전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뭐 박상필 선수가 다섯 프레임까지만 하더라도 무난히 승리하지 않을까, 라인을 봐서는 그렇게 했는데 여섯 번째 칠 텐 스플릿에 의해서 일곱 번째 또 스플릿 두 번에 의해서 up down 현상으로 인해서 완전히 지금 한 핀 두 핀 싸움으로 지금 접어들었는데요.
네. 김영준은 오픈 프레임 없이 꾸준히 있는 왔고, 박상필은 스트라이크 네 개 치고 오픈 프레임이 두 개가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실수 없이 김영준이 칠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 없지만 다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김영준 선수가 배짱이 없는 선수 같으면 지금 같은 경우가 더 떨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아, 이건 안 되나 싶었던 것이 다시 동점 상황으로 이루어지고 뭔가 좀 할 수 있다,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뭐 표정 변화가 없는 걸 봐서는 어, 확실히 뭐, 어, 멘탈이 강한 선수이면은 확실한데요.
그렇죠.
요런 정도에서 스트라이크 한 방 만들면 정말 분위기를 전환시킬 수가 있죠.
네.
분위기를 확실히 바꿀 수 있는 김영준의 팔 프레임이 분위기를 아이 못 바꾸는군요. 조금은.
김영준 선수도 라인은 없어요.
네.
지금 계속 일삼 포켓 얇게 진입이 되고 헤드핀을 지금 맞추지 못하는 상황이 지금 올 정도로 아웃사이드에서 백엔드에서 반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과감하게 지금 조절을 못하고 계속 카바카바를 지금 가는 상황인데, 박상필 선수의 실수에 의해서 지금 동점 상황까지 거의 뭐 세 핀, 네 핀 차이까지는 왔습니다만은 자력으로 지금 만들어낸 점수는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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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스페어 처리. 김영준 얇게 맞았습니다만 처리를 해냈습니다.
자, 김영준 선수도 지금 박빙의 상황으로 가다 보니까 조금 긴장을 했나요? 요번도 잘못하면 아, 스페어 미스를 할 뻔했어요.
네. 아주 얇게 맞았었죠.
긴장이, 에, 긴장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이게 티비 파이널에 올라와서 생애 첫 타이틀을 가슴에 품느냐 품지 못하느냐, 그것도 박상필 선수를 상대로 이게 언제 다시 올 수 있는 기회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선수의 입장이거든요.
그럼요. 그렇죠. 준결승 두 번째 경기.
박상필 선수가 조정을 봤을까요?
오픈 프레임 두 개 연속 이번에는 성공. 육, 칠 프레임의 오픈이 조금은 아쉬운 팔 프레임 그나마 다행히 스트라이크.
지금 치는 걸로 봐서는 여섯 번째 프레임, 일곱 번째 프레임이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의 샷인데요.
네.
지금은 또 완벽하게 만들어냈거든요.
네.
지금 라인 조정을 조금 받고 스피드 조정을 조금 받는데, 아, 다음에 지금 스트라이크 나온다고 그러면 박상필 선수의 레인 파악과 볼 매치가 정말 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죠.
지금 어느 때보다도 심각하고 신중한 박상필 선수의 모습인데요.
네. 더블이 나올까요?
얇아요. 얇아요.
네.
자, 세 번이 발목을 잡네요.
네.
조금 전에 여기는 지금 십오 번하고 틀리게 아웃사이드에서 백엔드에서의 볼 반응이 급격하게 지금 밀려나가서 헤드핀 쪽으로 앵글을 만들지를 못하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염두에 두고 했을 텐데, 아, 그것이 지금 반응을 안 해서 지금 또 스플릿이 났어요.
네. 그러면서 오픈 프레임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박상필 선수가 방금 이제 이마를 좀 긁적였는데 나주 투어 결승전 때 졌지만 이런 표정은 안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아, 그때는 자기가 뭐 최선을 다해서 쳤고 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지금은 실수에 의해서 어이없는 지금 투구에 의해서 스플릿 세 개에 의해서 나오는 지금 상황을 어, 인정하기가 힘들겠죠.
네. 네.
프로 일 년차의 김영준, 박상필을 상대하면서 두 프레임.
오, 이건 뭐 끝까지 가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오!
지금 어, 팔 프레임, 구 프레임까지 지금 한 열 핀 정도를 앞서고 있었던 김영준 선수인데 거기에 지금 스플릿을 또 만들어냈어요.
네. 네. 네.
박상필 선수도 참 기가 막히다는 듯이 지금 살짝 좀 미스를 줬습니다만은 그것은 뭐, 예, 예.
살짝 입 가리고 웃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참 이런 정도로 참 주거니 받거니 스플릿을 만들기도 힘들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지금 두 선수 난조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laughs> 네. 앞선 네.
아, 핀 미스도 커요. 여섯 핀이면.
첫 투구는 여섯 핀, 두 번째 투구는 두 핀만을 요리하면서 오픈 프레임 만드는 김영준입니다. 이 앞선 준결승 첫 번째 경기도 안준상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결승 확정이었는데 막판에 안준상의 실수 강성유가 결승에 진출했는데 이번 준결승 두 번째도 모르겠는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상필 선수가 다시 일곱 핀을 이긴 상황에서 어, 마지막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고요.
네. 네.
어, 스플릿으로 인해서 김영준 선수가 열한 핀을 이기고 있다가 다시 일곱 핀을 진 상황이에요.
그렇죠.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쳐야 돼요.
네. 무조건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스트라이크! 무조건! 김영준 스트라이크!
상대의 실수에 의하지 않고 자력으로 승리를 하려면 더블을 쳐서 백팔십오 점을 만들어야 돼요.
네.
그러면은
김영준도 지켜보는 박상필도 긴장합니다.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백팔십오 점으로 김영준 선수는 마무리를 할 수가 있고요.
네.
박상필 선수가 더블을 치지 못하면 백육십이 점이기 때문에 백팔십이 점이기 때문에 핀으로 세 핀을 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여기서 더블이 나오는지요?
네. 중요한데요. 더블이 나올까요? 더블이 더블 나옵니다.
나옵니다.
김영준.
아, 극적인 마지막 그 난조를 보였던 이제까지 아홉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예.
김영준 선수가.
그렇죠.
아, 그런데 마지막에서 그 중요한 고비 때 단 두 개의 스트라이크를 몰아서 만들어내네요.
네. 후반에 강하다라는 어떤 장점, 레인 파악이 초반에 늦다라는 단점, 장점이 좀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아홉 번까지 스트라이크가 단 한 번도 없었던 김영준 선수, 마지막에 정말 필요할 때 두 개의 스트라이크를 일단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핀 차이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음, 끝까지 핀 관리해야 돼요.
그렇죠. 스트라이킹 아웃을 노립니다만 스트라이크 아웃! 김영준! 자, 이렇게 되면 최종 점수가 김영준이 백팔십오 점인데요.
백팔십오 점이죠. 어, 박상필 선수가 지금
자, 박상필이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백구십이 점을 만들 수 있지만 어, 스트라이크 한 개로 그친다든가 아니면 카바를 하면 백육십 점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러니까 어찌됐건 차근차근 요번에 스트라이크 쳐야 되는 거죠.
스트라이크를 못 치면 지는 거고요.
네. 네, 참 떨립니다.
나오나요?
무조건 스트라이크 나와야 됩니다.
나오나요? 나오나요? 나오.
무조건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무조건 나옵니다.
아, 두 선수 참 대단하네요.
예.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마지막에 정말 재미란 재미는, 흥미란 흥미는 다 갖다 몰아놓는 두 선수인데요.
예.
지금 한 방 가지고는 박상필 선수는 모질라죠.
네.
한 방이 더 필요한 박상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한 방을 위해서 두 눈을 지그시 감고 집중하는 박상필. 심호흡 한 번 박상필. 김영준은 슬쩍 상대를 바라보고 이제 결승 진출에 대한 입맛을 다십니다만 여기서 박상필은 어떻게 할지.
김영준 선수 뭐 최선을 다했어요.
네.
어, 결과에 승부갈 수 없고요. 단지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박상필 선수가 만들어내는 것은 박상필 선수의 능력이라고밖에 볼 수 없죠.
네.
자, 볼은 떠났습니다.
예. 박상필 나오나요? 하지만 네. 두 개의 핀이 남습니다.
새내기 김영준 선수가 베테랑 박상필 선수를 이기고 결승전에 올라갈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못했고요.
예.
또 다섯 프레임까지만 하더라도 김영준 선수가 승부수를 띄우지 않고는 박상필 선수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그 <laughs> 평을 했었는데 끝까지 카바카바 가면서 마지막 터키가 아, 결승전으로 가는 김영준 선수 끝까지 점수 관리 그리고 집중력 대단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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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산 칠 회 우승을 노렸던 박상필이 준결승전에서 김영준에게 패하고 김영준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결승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안동입니다.